아이고, 이 정보통신의 바디가. <laughs>
<laughs> 죄송합니다.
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. Now, now. What's your vision?
해상도 좀 바꿔놓을게요.
네. <coughs>
음, 잠시 창 좀. 백호디자인님. 아이고, 이 정보통신의 바디가. <laughs>
<laughs> 죄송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, 기율님.
수고하셨습니다.
아이고.
죄송해요.
백호님 잠깐 기다려 주실래요?
아, 그렇군.
네.
아, 그래도 백호님 좀 이, 착하시네.
네.
걸렸는데 뭐 딱 걸리고 가시네.
네. 아 이거는 뭐 네. 네네.
기율님 바쁘신데 죄송해요. 어, 혹시 다른 사람 한 명 더 하고 싶긴 한데 혹시 시간 되
아, 아니에요. 한 명 더요?
누구요?
끝났어?
네, 끝났어요.
네.
잡았어요.
네, 잡았어요.
죄송해요.
아, 아니.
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
고생했어요, 백호님.
네네.
네.
수고하셨어요.
아니, 착하신데 핵을 왜 쓰셔?
아 그 파티랭 때문에 빡쳐서 어쩔 수 없었습.
아이고.
어.